지금 서울의 하늘도 차츰 흐려지고 있습니다. 충청과 남부 곳곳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차츰 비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내일까지 제주의 많은 곳 팔십 밀리미터 이상, 영동과 경북 북부, 전남과 경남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고요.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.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청과 남부를 중심으로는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보여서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모레 밤부터는 서쪽 지역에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해 주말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이후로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해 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팔 도까지 떨어져 급격하게 쌀쌀해지겠습니다. 비는 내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영동 지역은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이십칠 도, 대구도 십칠 도 예상되고요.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, 광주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